하나님께서 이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여러분은 신앙, 어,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어, 신앙에 있어 중요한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모든 것을 포괄하며 또 우리가 무엇을 하든 그 중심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꼭 붙들어야 할 것이 바로 사랑이라 생각합니다. 사랑이란 단어가 때로 상투적으로 들려지기도 하고 또 때로 너무 흔한 말, 흔한 표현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만 저는 사랑이란 단어만큼 우리 주님에 대해 잘 표현해주고 있는 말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을 알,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하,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그래서 사랑하는 자만이 하나님을 알고 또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가 아무리 대단하고 훌륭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는 바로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이유도 바로 사랑 때문인 거죠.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한 걸음 한 걸음의 모든 발걸음 안에는 바로 사랑이 담겨 있는 겁니다. 찬양 중에 그 사랑이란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는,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는 그 사랑, 변함없으신, 거짓 없으신 성실하신 그 사랑, 날 위해 죽으신, 날 위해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신앙에 있어서 그 중심에는 항상 사랑이 있어야 하는 것이며 사랑이란 우리 신앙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어야 예수님의 제자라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사랑은요, 절대, 절대로 저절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또 훈련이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심겨진 그 사랑의 씨앗만 심겨져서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가운데는 미움과 분노의 잡초도 끊임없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자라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요즘 제가 열심히 배우며 또 취미로 하고 있는 운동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죠? 네, 수영입니다. 작년부터 해서 거진 일 년 정도 수영을 꾸준히 어, 배우고 있는데요. 사실 제가 어릴 적 초등학교 때 우리 하율이 하연이 만할 때부터 수영을 어, 그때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이미 수영을 할 줄 알았고 뭐 깊은 물이어도 얼마든지 자유자재로 들어가서 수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수영을 잘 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이번에 일 년 정도 쭉 꾸준하게 수영을 배우면서 깨달은 것이 그동안의 제 수영 실력이 얼마나 엉망이었는지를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고치고 변화시켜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몸에 습관처럼 배어 있어서 잘 고쳐지지도 않은 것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내 몸에 배어있는 하나하나의 잘못된 자세들과 습관들이 하루아침에 고쳐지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반복하며 또 반복하며 노력하고 훈련해 나갈 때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변화되고 실력이 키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우리 안에는 오랜 시간 배어있는 잘못된 습관들, 미움과 분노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자라나는 화냄과 불평, 투덜, 투덜거림, 오히려 이런 것들에 우리는 오히려 더 익숙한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시선으로 누군가를 바라보고 사랑이 말을, 말이 담긴, 사랑이 담긴 말을 건네고 사랑의 마음으로 세상을 대하는 일에는 미숙할 때가 오히려 많은 거죠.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에게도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기 위한 노력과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매일매일 반복하고 반복하며 훈련해 나갈 때 우리의 잘못된 자세가 교정되어지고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서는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사랑은요, 자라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성장해 가야 하는 거죠. 처음부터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사랑으로 행하고자 노력하며 훈련할 때 그에게까지 자라나는 그러한 성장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구약의 모세, 원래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십니까? 그도 젊었을 때는 혈기가 왕성하고 분노를 잘 참지 못하는 그런 성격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히브리 사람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보고 분노를 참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쳐 죽이고 모래로 모래 속에 감춰 버리게 됩니다. 그랬던 그가 이후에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할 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모세를 화나게 하고 분노하게 할 만한 일들을 많이 저지릅니다. 모세를 원망하기도 하고 미워하기도 하고 욕하며 못살게 굽니다. 하지만 모세는 때로 물론 실수도 했지만 그럼에도 시간이 지나며 점차 큰 그릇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는 겁니다. 점차 더 많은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을 품어낼 수 있는 큰 그릇의 사랑, 큰 사랑의 사람이 되게 되었던 거죠. 사랑할 줄 아는 사람으로 그렇게 점차 성장해 갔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러한 사랑의 진보, 사랑의 성장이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아주 작은 곳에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눈빛이 변하고, 그리고 우리의 언어가 변화되고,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변화되게 되는 그러한 성장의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만 더 깊이 고민하고 생각해 보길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사랑을 강조하고 있고 예수님께서 사랑 자체이셨고, 그래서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은 분명히 이렇게 제가 지금 이렇게 설교하듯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사랑의 실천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왜 현대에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교회와 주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사랑에 대해 때로 오해하기도 하고 또 그런 사랑은 우리는 필요 없다라고 거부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이 때로 우리 안에서 수단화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님은 사랑 자체이셨습니다. 사랑이 목적이 되는 삶의 모습, 계산하지 않는 사랑의 길을 보여주셨고 그 삶을 따라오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우리의 사랑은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 거죠. 특히 교회에서 아무래도 사람들을 많이 많이 모여야 하기 때문에 부흥이라는 목적을 이루기 위해 사랑이 수단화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기에 요즘은요, 교회의 수평 이동은 참 많습니다. 이 교회에서 저 교회로 옮기는 경우는, 그러한 교회가 그렇게 해서 교회가 부흥하는 경우는 있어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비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그리고 교회를 떠난 이들이 함께 모여서 교회를, 교회가 성장하는 그런 경우들은 거의 보기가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게 교회가 점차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외면받고 있는 거죠. 어, 여러분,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덩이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배불리 먹는, 먹은 기적 사건을 어, 잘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놀라운 기적의 사건은 다른 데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한 아이의 계산되지 않은 작은 사랑의 마음, 작은 연민에서부터 이 기적은 시작되었던 겁니다. 이 아이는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의 굶주린 그 배고픔의 처지를 자신과는 상관없는 일로 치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아픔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음식을 혼자서만 자기의 배만 불리기 위해서 먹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물론 그가 내놓은 음식은 거기에 모인 많은 사람들이 먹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그러한 계산을 하지 않은 겁니다. 물고기, 물고기와 떡을 내놓으며 자신이 이것을 내놓았을 때 자신이 얻게 될 그 어떤 보상이나 대가를 바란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 아이는 그저 자신에게 있는 그 작은 사랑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였고, 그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았을 때 주님께서 그 사랑의 마음을 받으셔서 그 무리들 가운데 큰 기적의 놀라운 은혜가 있었던 거죠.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 사랑은 작은 씨앗과 같이 너무 연약하고 볼품없어 보일지 모르나 우리가 계산하지 않고 어떠한 보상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는 그 사랑을 함께 나눌 때 오병이어의 사건은 오늘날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도 이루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기적이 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여전히 부족하고 또 작은, 너무나도 작은 교회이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빨리 모아서 이 자리를 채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부흥할 수 있을까에 너무 초점을 맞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에게 있는 작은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 우리에게 안에 있는 작은 사랑의 마음을 어떻게 하면 함께 나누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땅에, 이 세상에 사랑 자체로 함께 하신 주님의 발걸음을 따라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과 소망을 갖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길 원합니다. 그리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또 책임져 주시고 기뻐하시고 인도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부활 주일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어, 날을 기념하여 드리는 예배의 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승리는 곧 사랑의 승리입니다. 죽음조차도 그 사랑을 막지 못했던 겁니다. 결국 사랑만이 승리하고 결국 사랑만이 남게 되는 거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